윤석열 전 대통령이 재구속된 이후 지지자들로부터 영치금 2억 7천여만 원을 받아 외부 계좌로 수십 차례 이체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MBC가 더불어민주당 박균택 의원실을 통해 받은 법무부 자료에 따르면 지난 7월 9일부터 지난달 26일까지 49일 동안 윤 전 대통령의 영치금 입금 총액은 약 2억 7천여만 원으로 기록됐습니다. 이는 같은 기간 서울구치소 수용자 영치금 입금 총액 중 압도적인 1위에 해당하는 액수로 2위인 1,900만 원의 약 15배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간 윤 전 대통령은 이 영치금을 외부 계좌로 73건 이체한 사실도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영치금은 개인당 한도가 400만 원으로 이보다 큰 돈이 입금될 경우 통상 구치소는 개인 명의로 통장을 개설해준 뒤 영치금을 입금 보관하고 석방할 때 지급합니다. 그러나 윤 전 대통령은 영치금이 한도에 다다를 때마다 곧바로 구치소가 개설해준 통장이 아닌 외부 계좌로 보낸 걸로 파악된 겁니다. 이에 대해 법무부 관계자는 구치소장 허가가 있으면 석방 후 지급하는 게 아니라 외부 이체도 가능하다며 다른 수용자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사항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이와 관련해 개인정보를 함부로 유출하는 것에 대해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